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김라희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라희의 리뷰, 라뷰 시간인데요. 짜잔, 제가 다이소에서 뜨개질 용품을 팔길래 좀 사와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고 솔직하게 후기도 한번 전달해볼까 합니다. 대나무 뜨개 바늘 천 원 주고 샀어요. 되게 굵은 막대 바늘인데요. 대바늘, 줄 달린 바늘 있죠? 줄 달린 바늘 말고 이렇게 막대로 된 바늘도 있는데 이거 두 가지 사이즈 샀거든요. 근데 이 바늘의 장점은 뭐냐면 어, 왜 우리가 뜨개질을 좀 뜨다 보면은 메리야스 뜨개 같은 경우에는 뜨고 나면 약간 좀 울퉁불퉁 일정한 모양이 안 나오죠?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중간에 줄이 없기 때문에 어, 고르게 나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단점은 조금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는데 저는 막대 바늘을 처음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코바늘, 팔 호 코바늘인데요. 이건 천 원이에요. 음, 개인적으로 좀 비싼 것 같아요. 천 원도. 왜냐면 이런 거 뜨개방에서 막 실 많이 사거나 하면 서비스로 주는 바늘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음, 네. 팔 호 코바늘이고 줄바늘 하나 사와봤고요. 줄바늘의 경우 음, 장갑, 워머 등을 뜰 때 사용하세요. 이걸로 장갑을 뜬다고 합니다, 여러분. 좀 말이 안 되는데. 음, 이것도 줄바늘. 줄바늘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 사와봤어요. 이렇게 두 가지 사와봤고요. 마지막으로, 아니다, 마지막이 아니구나. 이렇게 수세미실 팔더라고요. 한 타래에 천 원씩. 그래서 두 개를 사와봤습니다. 근데 너무 비싸요. 비싸요. 다이소 비싸요. 천 원에 이만큼 팔 거면 좀 비싼 것 같아요. 근데 장점은 뭐냐면 실이 조금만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유리하겠죠? 마지막으로 짜잔, 레이스 코바늘인데요. 이 레이스 코바늘은 어, 호수가 동일해요. 호수가 동일해서 이거 호수도 안 적혀있고, 아, 영 점 칠 밀리미터? 영 점 칠 밀리미터라고 해요. 영 점 칠 밀리미터 사이즈의 레이스 바늘이고 동일한 사이즈가 세 개 들어있어요. 저같이 덜렁거려서 잊어먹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배려인 것 같습니다. 가장 궁금한 이 막대 바늘, 막대 바늘을 한번 써볼 건데요. 이렇게 빼면, 자, 이렇게 막대 바늘인데, 어, 천 원짜리 치고는 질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끝부분이 조금 거칠긴 한데 이 정도는 뜨개질할 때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바늘이, 어, 조금 저렴한 막 오백 원짜리 그런 바늘은 조금 거칠게 마감이 돼서 뜨개질이 뜨다 보면은 많이 보풀이 일어나는데, 제가 아끼는 실, 이 컨트리 실을 하나 아껴놨었는데 이걸로 한번 떠볼게요. 바늘 하나에 코를 잡아볼게요. 이게 바늘이 실에 비해서 좀 가-, 많이 가늘다.
열. 일단 열 개만 해봤고요. 한번 떠볼게요. 자, 이렇게 뜨개질을 뜨고 있습니다. 자, 볼까요? 자. 어, 일단 후기는요. 일단 느낌은 줄이 없으니까 뭔가 좀 불안해요. 그리고 전 처음 써보는 거잖아요, 막대 바늘을. 천 원짜리 치고는 바늘의 질이 꽤 괜찮아 보여요. 이거는 재구매 의사가 있어요. 근데 줄이 안 달려서 어, 조금 뭐랄까 좀 뜨는데 이렇게, 이렇게 들고 뜨기엔 편한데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뜰 것 같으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서 그렇게 떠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생각했던 것만큼 불편하진 않아요. 그래서 어, 이걸로 어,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비싼 막대 바늘 있잖아요. 막 크로 받거나 막 그런 거, 그런 거 사기 전에 막대 바늘이 어떨까 하고서 한번 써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걸 써보니까 막대 바늘도 나름의, 어, 되게 좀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근데 다만 줄이 없다 보니까 이게 좀 이렇게까지도 펴지잖아요. 막 뭐랄까? 아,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줄이 없으니까 좀 약간 더 왼쪽 손, 뜨지 않는 이 왼쪽 손에 조금 더 지탱을 하기 위한 그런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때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막대 바늘을 다이소 같은 경우에서 고르실 때 특히나 주의할 점은 이렇게 막대기가 이렇게 있잖아요. 막대기가 있을 때 막대가 휘지 않은 거를 고르셔야 돼요. 막대가 휘어 있으면, 어, 뜨개질이 많이 불편하겠죠? 그래서 막대가 휘지 않고 곧게 뻗은 그런 용품을 사시길 바랍니다. 줄바늘은 두꺼운 거랑 얇은 거 두 개를 샀거든요. 근데 이 두 개 중에서, 음, 각각 천 원 주고 샀어요. 보통 뜨개방에 있으면 오백 원짜리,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천 원짜리를 가장 좋아했거든요. 음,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뜯어서. 오, 일단 좋은 점은요, 이 고무가 되게 부드러워요. 오, 천 원 치고 정말 괜찮아요. 천 원 치고 진짜 좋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삼 일인데 제가 한번 실이 어디 있나? 실, 실. 떠볼게요. 이거는 괜찮습니다. 매우, 매우 좋아요. 어, 생각보다 저는 <laughs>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. 근데 마감 처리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부드럽고 완전 초보자들부터 고수분들까지 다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막 오백 원짜리 바늘 많이 쓰시는데, 어, 이거 차라리 다이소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다이소 거 괜찮은데요? 좋은데?
오, 괜찮아. 소, 소리 들리나요? 이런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저는 이 고무가 좀 부드러운 게 마음에 드네요. 이게 좀 꾸덕꾸덕하면 자리를 잘 못 잡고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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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불안한 건 뭐냐면 이 경계 부분 있죠. 이 본드 칠된 이 바늘과의 경계 부분이 조금 거칠어요. 마감이, 이쪽 마감이. 바늘 끝은 굉장히 괜찮은데 이쪽 마감이 조금 거칠어서 조금 다시 감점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봤네요. 레이스 코바늘 한번 떠볼게요. 이게 두께가 너무 얇아서 이게 왜 사이즈가 이거밖에 없었거든요. 다이소에 물건이 많이 없었어요. 다 팔린 건 아닌 것 같고 왜 같은 사이즈를 세 개나 넣어놨는지 나는 좀 짜증이 납니다. 한번 떠볼게요. 이게 음... 이건 별로예요. 왜 별로냐? 물론 가격 대비해서 정말 괜찮은 거예요. 삼백 원 치고는 가격 대비 괜찮지만 어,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코바늘의 경우에 조금 고가의 코바늘을 사용을 하는데요. 그 이유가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거든요. 이 부분이 코팅 처리가 이렇게 스테인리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, 조금 특이한 실, 뭐 좀, 좀 특이한 실이라 해야 되나? 뭐, 어, 에코얀다리아나 나나겐조 같은 그런 종이실이나 아니면 조금 뭐 면이 함유된 실이나 이런 거를 쓸 때 조금 뻑뻑해요. 그래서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재질이 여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, 어, 가격 대비 괜찮지만 제가 좋아하는 제 스타일의 바늘은 아닙니다. 하지만 고가의 바늘을 쓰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아, 색깔 세 가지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는 손잡이가 달린 것도 마음에 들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데 별로다. 제 입장에서는 별로예요. 물론 사람에 따라서 좀 많이 다 틀릴 수도 있어요. 팔 호 코바늘 한번 볼게요. 이 팔 호 코바늘은 음, 진짜 무난무난하게 생겼네요. 제가 딱 꺼내고 보면 다이소에서 산 거 아닌 줄 알 듯. 어, 이거는 이 쇠 부분 마감이 그나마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조금 부드러울 것 같은데 이번에 사온 이 두 가지의 뜨개질 실을 두 겹으로 제가 한번 떠볼게요. 품질 표시. 아, 중량이 약 십삼 그램이에요. 엄청 조금 들어있다. <gasps> 너무 조금 들어있어요. 이게 지금 이만한 게 아니고요. 안에 종이가 있는데 종이에 한 겹, 한 세 겹밖에 안 감긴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. 두 겹으로 팔 밀리미터 안 써도 되지만 두 겹으로 하면 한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써보고요. 어, 이 실의 장점은 뭐냐면 음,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목에다가 비벼봐도 그렇게 심하게 따갑지가 않아요. 이게 좀 부드러운 수세미 실이에요. 그래서 샤워용품이나 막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 거 있죠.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는 용도로 쓰는 샤워 타올을 쓰기에는 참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럼 한번 떠보겠습니다.
근데 과연 이 두 타리로 샤워 타월을 만들 수 있을지는 의문이에요. 저 샤워 타월 한 번도 안 만들어 봤거든요. 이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 흰색을 섞었는데 색깔이 두 겹, 투톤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원톤으로 보이네. 왜 이러지? 흰색이 조금 노란색에 비해서 얇아요, 실이. 왜 실 좀 많이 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마다 두께나 그런 게 틀릴 경우가 있죠? 다이소 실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 코바늘의 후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 코바늘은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하지만 나와 있죠? 이래서 코를 들어, 찾아서 들어가기에 굉장히 용이한 것 같고요. 어, 좀 양쪽으로 조금 더 파여 있었다면 고가의 바늘 모양이었을 텐데 공정 과정상 살짝 생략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좀 삑사리가 좀 나는 편이고, 하지만 질은 아까 그 레이스 코바늘에 비해서 이 코팅된 질은 굉장히 좋아서 나름 부, 어, 부드럽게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천 원에 합격! 소소하게 합격 드리고요. 양은 매우 적지만 소량으로 필요한 사람이나 아니면 작은 뭐 손가락 정도 크기가 될 것 같은데 두 겹으로 쓰실 분들은 칠 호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오 밀리미터 바늘, 즉 팔 호예요. 코바늘은. 자, 이렇게 해서 제 다이소 뜨개질 용품 리뷰가 끝이 났는데, 제가 저희 동네에서 파는 뜨개질 용품들이 뭐 종류가 가짓수가 많지가 않아서 그렇게 많이 보여드릴 수는 없었어요. 그럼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막대바늘 괜찮습니다. 질은 괜찮고 가성비도 괜찮은 편이에요. 단 휘지 않은 것을 구매를 하시길 바라고요. 어, 조금 줄바늘에 비해서 사람에 따라서는, 사람에 따라서는 줄바늘에 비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팔 밀리미터 코바늘, 어, 딱 그 가격만큼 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저렴한 코바늘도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이 코팅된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서 좀 부드럽게 잘 떠줄 수 있을 것 같고, 바늘의 모양은, 어, 고가형의 바늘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싸게 하나 장만하실 분들에게는 추천합니다. 이 수세미 실 양은 적지만, 어, 작은 작품을 뜨거나 작은 수세미를 뜨거나, 근데 이 정도면 수세미 하나 정도는 충분히 뜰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수세미를 뜨거나 아니면 부드러운 샤워 타월을 뜨실 때는 추천을 드리고요. 만약에 많은 양을 원하시거나 많은 양의 어떠한 걸 만드실 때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. 레이스 코바늘 가격 대비 이거 하나에 거의 삼백 원 꼴이잖아요. 세 개가 들어있으니까 가격 대비 정말 괜찮고 손잡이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. 레이스 코바늘이지만, 하지만 이 겉에 이 쇠 부분이 제 기준으로는 조금 불편해요. 그래서 좀 고가형 바늘을 쓰시던 분들은 아마 못 쓸 것 같고요. 레이스 코바늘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합니다. 이 줄바늘의 경우에는 굉장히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가격 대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어, 제품에 따라서 이 끝에 본드 칠이 되어 있는 이, 이 부분, 이 마감된 부분이 살짝 다소 거칠은 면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어, 그냥 감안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김라희의 라뷰, 라희의 리뷰, 다이소 뜨개질 용품 후기였는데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양한 제품들, 또 뜨개질 관련 용품들, 아니면 뭐 손으로 막 만드는 것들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나중에 봐요.